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원청화 팔각반, 쉽게 해서 대반인데, 우리가 보기 드물 거예요. 팔각이라는 것이. 왜냐하면 우리가 원형은 많은데 이 팔각은 드물어요. 특히 사각도 드물지만은 특히 팔각도 드물고, 이거는 중국에서도 드물고, 우리 국내도 드물고 세계적으로도 많지가 않다는 거죠. 우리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팔각이라는 것은 만들기도 힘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원형 같은 경우는 물레질 해가지고 원형을 만들면 틀을 짜가지고 만들면 만들기가 쉬운데, 이 사각은 아시다시피 여기 밑에 보세요. 3배 자국, 쉽게 해서 3배 자국이거든요. 밑에 이제, 배 밑에 예를 들면 그때 다 불 붙지 않고 배 자국 있잖아요. 이게 보면은 사각은 3배 자국인데, 바닥에다 이거 놔가지고 이걸 우리가 칼국수 누비듯이 탁탁 만든 다음에 잘라가지고 각을 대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 원형으로 만드는 것보다 상당히 공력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소비되고, 사람의 손도 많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쉽게 해서 원형보다도 우리가 예를 들면 시청자분들 원형은 많이 봤는데 이 특히 팔각, 사각은 보기 드문 도자기예요. 그러니까 중국에서도 많지 않지만은 국내도 그렇고 세계적으로 많지 않은 거죠. 이 도자기. 그리고 이 하나에 보면은 우리의 양쪽 커트로 팔각 그 기능 회문으로 다 썼고, 안에는 우리가 예를 들면은 구름 모양으로 영지로 네 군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개광식으로 해가지고 원으로 쌍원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하나의 기린을 하나 넣는데, 기린이 너무 아름답게 정교하게 그렸다는 거죠. 쉽게 해서 우리 한번 기린 좀 가까이 한번 봐보세요. 너무 그냥 이 기린이 살아있는 느낌 있죠. 어딘가 막 그냥 뛰어 이 우리가 예를 들면 이 반, 그 대반에 넘어가는 느낌, 막 그냥 되게 그 속도가 빠른 느낌, 그런 느낌이 그래가지고 상당히 힘이 있고 상당히 잘 그렸다는 거죠. 그리고 이 태토 또한도 우리가 예를 들면 너무 좋은 태토를 써가지고 두껍게 되게 두꺼워. 왜냐, 이런 거는 사각은 틀어지고 무너지거든요. 쉽게 해서 우리나라 같은 이런 거 같으면 보물로 들어가죠. 왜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이런 조선 백자식으로 사각이 나왔다면 우리나라는 보물로 들어가요. 왜냐, 그만큼 귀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도 그만큼 귀하고 사각 팔각반 만들기가 힘드니까 우리 시청자 보여드리는 것은 이 도자기는 여러 가지 있어요. 우리가 원청화, 뭐 예를 들면은 뭐 반도 있고 뭐 화병도 있고 우리가 대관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우리나라도 사실은 좋은 게 많이 들어왔어요. 원청화도. 우리 시청자분들 몰라서 그렇지 어떤 분들은 갖고 계신 분들이 또 누구한테 물어봐가지고 어떤 분은 진짜 좋다고 하고 어떤 분은 아니라고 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그냥 긍정적으로만 얘기하는 사람. 왜냐, 그렇게 이 도자기 세계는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줘요. 왜냐, 욕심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근데 우리 시청자한테 왜 그런 얘기하냐면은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도자기를 모르면 몇 군데한테 물어보라. 한 사람한테 물어보지 말고 진짜 이 사람한테도 물어보고 저 사람한테 물어보다 보면은 해답이 나올 거다. 왜? 좋은 거 나쁜 건지 자기가 모르는. 그리고 또 도자기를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분들은 확실히 알아요. 도자기가 원청한지 아니면 요즘 뭐 흔히 나오는 짝퉁인지, 쉽게 짝퉁 방품이죠. 예를 들면은 현대적인 방인지. 근데 절대로 이 도자기는 있잖아요. 이런 거는 현대적인 방도 못 만들어. 왜냐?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고 공력도 많이 들어가고 기술이 들어요. 왜냐? 가다로 찍었으면 조그만 같은 거 만드는데 이런 큰 40cm가 넘는 거는 만들기가 힘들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은. 근데 우리가 왜 사각을 갖고 나와가지고 시청자 보여드리냐면 이 도자기는 명품 보세요. 진짜 이 그림 한번 보면은 아주 그 기린이 아주 그냥 그 하나의 원의 그 목땅꽃하고 그 야생마처럼 막 그냥 달려가는 느낌. 너무 아름답죠. 이런 게 우리가 원청화 하는데 그림도 잘 그려야 되고 태토도 좋고 연대도 있어야 되고 모든 것이 갖춰지야 좋은 도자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걸 아시고 제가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가로가 41.2 좀 되고 여기는 41.67 되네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0.5에서 0.4가 이쪽이 좀 길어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세로 가로가. 근데 뭐랄까 나는 너무 놀랬어요. 이런 도안이 참 이 한국에 있다는 것이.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거 보시면은 상당히 좋고 또 혹시라도 갖고 계신 분들은 자신감을 갖고 계세요. 이런 거는 상당히 좋은 거고, 제가 말씀드렸더니 우리나라 같으면 보물이고 우리나라는 보물로 쳐주고, 중국도 상당히 막 없지가 않아요. 이런 게 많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상당히 좋은 도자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매니아분들도 잘 보셔가지고 도자기라는 건 다른 거 없어요. 자꾸도 보고 좋은 것도 보고 만져도 보고 자꾸 보다 보면은 좋은 도자기 잘 간직할 수 있고 소장할 수 있으니까 그런 꿈을 가지고 도자기 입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